할렐루야. 오늘 마지막으로 요한복음 이십일 장을 나누고자 합니다. 빈 그물 다시 부르시는 사랑. 어, 이것에 대해 나누고요. 계속해서 방언으로나, 어, 개인 기도 제목이나 또 교회 기도 제목을 놓고, 어, 기도하시면 좋고요. 오늘 하루 중, 어, 시간을 내셔서 요한복음 이십일 장을 묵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혹시 삶에 빈 그물만 남은 것 같은, 어, 허탈한 밤을 보낸 적이 있으십니까? 열심을 다해 나름 노력을 했지만 아무런 소득도 없이 허탈감과 실망감에 사로잡혀서 이제 뭘 어떻게 해야 하지 하고 망설이던 때는 없으십니까? 오늘 우리가 읽을, 어, 요한복음 이십일 장은 이십일 장에 나온 제자들은 특히 그중 베드로가 바로 이런 밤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경험하고도 그들은 여전히 혼란스러웠습니다. 베드로는 나는 물고기 잡으러 가노라 말하며 익숙한 과거의 삶으로 다시 돌아가려 합니다. 다른 제자들도 우리도 함께 가겠다며 그를 따릅니다. 밤새도록 애썼지만 그들의 그물은 텅텅 비어 있었습니다. 절망적인 밤이었습니다. 우리도 때로 이런 밤을 맞이합니다. 최선을 다했지만 실패하고 뜻대로 되지 않고 다시 예전의 모습으로 돌아가고 싶은 유혹에 시달리는 때 말입니다. 날이 밝아올 때 예수님께서 바닷가에 서 계셨지만 제자들은 그분이 예수님이신 줄 알지 못했습니다. 주님은 먼저 그들의 빈 그물을 보시고 얘들아, 너희에게 고기가 있느냐? 물으십니다. 없나이다 라는 대답 속에서, 어, 밤새도록 허탕친 그들의 허탈감이 고스란히, 어, 담겨 있습니다. 그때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그물을 배 오른편에 던지라. 그리하면 잡으리라. 그 말에 순종하여 던졌을 때 그물은 갑자기 찢어진 듯이 엄청난 물고기로 가득 찼습니다. 그제야 제자들은 주님이시라 이렇게 외칩니다. 우리 삶의 빈 그물 앞에서 그 순간에서도 주님은 절대로 우리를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그분은 우리를 찾아오셔서 우리에게 새로운 시작을 명령해 주십니다. 더 놀라운 것은 육지에 올라오니 주님은 이미 숯불을 피우시고 생선과 떡을 준비하고 계셨다는 사실입니다.
실패한 제자들을 질책하거나 나무라시지 않으시고 배고픈 그들을 위해 따뜻한 아침 식사를 준비하고 계신 주님의 모습. 이것이 바로 우리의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입니다. 그분은 우리의 연약함과 실패에도 불구하고 변함없는 사랑으로 우리를 먹이시고 돌보십니다. 여호와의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심으로 우리가 진멸되지 아니함이니라. 이것들이 아침마다 새로우니 주의 성실하심이 크시도소이다. 예레미야 애가 삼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 주님의 사랑과 은혜는 아침마다 새롭습니다. 그리고 그 조반 후에 주님은 베드로에게 세 번 물으십니다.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베드로는 예수님을 세 번 부인하였던 어, 아픈 기억을 떠올라 근심했지만 진심으로 주님을 사랑한다고 또 세 번 고백합니다. 주님은 베드로의 과거를 들추, 들추어내지 않으시고 그의 실패를 정죄하지 않으셨습니다. 대신에 그의 사랑 고백 위에 내 어린 양을 먹이라, 내 양을 치라, 내 양을 먹이라 하시며 다시금 그에게 주님의 사명을 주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복음의 능력입니다. 우리의 실패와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주님은 우리를 다시 세우시고 우리 삶의 새로운 목적을 부여하십니다. 마지막으로 주님은 베드로에게 나를 따르라 말씀하십니다. 베드로가 요한을 보며 이 사람은 어떻게 되겠사옵나이까 물었을 때 주님은 단호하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올 때까지 그를 머물게 하고자 할지라도 네게 무슨 상관이냐. 너는 나를 따르라. 우리는 종종 다른 사람과 나 자신을 비교하며 낙심하거나 살, 어, 남의 삶에 더 관심을 두기도 합니다. 하지만 주님은 오늘 우리 각자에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나를 따르라. 오직 주님께 시선을 고정하고 그분의 부르심에 순종하여 나아가는 것이 우리의 할 일, 우리의 사명입니다. 오늘 우리의 그물은 어떻습니까? 실망과 좌절 속에 예전의 삶으로 다시 돌아가야 하는 것 아닌가 하고 생각할 때가 있습니까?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주님은, 우리 주님은 지금도 바닷가에 서서 우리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그분은 우리의 빈 그물을 아시고 다시 던지라 명령해 주실 것입니다. 그분은 여러분의 아침 식사를 준비하시고 실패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사랑을 회복시키시며 우리에게 새로운 사명을 주실 것입니다.
다른 것에 시선을 빼앗기지 말고 오직 너는 나를 따르라 하시는 주님의 음성에 순종하여 그분의 사랑과 은혜 안에서 충만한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기도하실 때 우리의 실패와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다시금 우리를 세우시고 사명을 주시는 주님을 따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주님께 시선을 고정하고 주님 주신 사명을 감당하며 살아가는 복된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기도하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